요즘은 내 생활이 안 되면 누구한테 기댈 수가 없어. 그러니 내가 일해야지.
아이들 가르치고 자녀들 가르치다 보면 남아있는 게 우리에게는 없잖아요. 없으니까 지금서부터라도 조금씩 해서 노라도 좀 보탬이 될까 하고 일을 하고 있는 거죠.
아, 일을 해야죠. 나는 80살까지 일할 거예요. 아, 일을 하면은 내 버린 것만큼 쓰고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좋지 뭐. 항상 그렇게 긍정적으로 살아가야 건강도 좋고.
노후에 좀 나라에서나 정부에서나 좀 이렇게 잘 해줬으면 좋겠더라고요.
정년이 자꾸 당겨지는 바람에 일할 기회가 이제 자꾸 없어졌잖아요. 그래서 정년을 좀 늘려줬으면은 좋을 텐데.
아, 쉬고 싶죠. 쉬고 싶은데 그 실상이 그렇지 못하니까 지금 67세인데 힘도 많이 빠졌죠. 귀향을 해서 또 그래도 이제 팔다리에 힘이 있을 때 그런 그 이제 그런 여건이 일할 수 있는 뭐 토지라든가 또 뭐 그런 경제적 지원이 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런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글쎄요, 요즘 100세 시대라서 그런지 아직은 60대도 할머니, 할아버지라는 느낌이 안 드시고 오히려 집에 있으시는 게 오히려 더 무기력해지고 몸도 아프시고 하니까 저희 친정 아빠도 67세신데 일하세요, 아직. 그래서 저는 나라에서 그런 보장 쪽에 사회복지 쪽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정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
개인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노출이 돼야 이제 사람들이 조금 더 그런 거를 이제 자기 노출이 되다 보니까 덜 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.
자신감이 떨어지니까 외모가 이제 자기가 이제 못나다고 생각하면 자신감이 떨어지니까 예, 그렇게 그런 다른 방식으로 익명성을 이용해서 이제 분출하는 것 같고요.
사회적인 스트레스나 그런 것을 분출할 때가 사실 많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 매개체를 통해서 그 스트레스를 괜한 다른 그 외모 지향주의 그게 원인이라기보다는 그 스트레스가 그쪽으로 전가되지 않았나.
그냥 쉽게 말하는 것 같아요. 아무 생각 없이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기 자신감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런 악플 댓글을 받았을 때의 상처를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싫은 거는 다른 사람한테도 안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
때로는 저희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말해서 자기 거 품어내야 되는데 품어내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사회에서 좀 더 그런 걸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도 좀 주고.
애들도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부터 교육을 많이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거의 위험성이나 하면 안 되는 이유, 중요성, 사람들이 피해 입는 거에 대해서 잘 말해야지 애들도 커가는 애들이 앞으로도 안 그럴 거고 그런 것 같아요.